오늘의 QT는 만물의 시작, 창조 10조 년 전의 혼돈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In the beginning God created the heavens and the earth. Now the earth was formless and empty. Darkness was over the surface of the deep, and the Spirit of God was hovering over the waters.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빛, 하늘, 땅과 바다, 별, 새, 가축과 짐승 등을 닷새에 걸쳐 지으시며 그때마다 보시기에 좋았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여섯째 날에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면서 심히 좋았더라 라고 하셨습니다. 만약에 창조하신 모든 것이 순서대로 사라진다면 자신의 형상에 따라 지으신 사람이 없어질 때 가장 슬퍼하실 것 같습니다. 시간이 흐르면 모든 형태와 구조가 쇠퇴하기 시작합니다. 장기들은 노화되고 가전제품들은 낡거나 녹슬고 높은 산맥은 모래로 바뀌고 위대한 문명은 붕괴하여 잊혀지며 별들마저도 에너지가 고갈되면 소멸합니다. 구성 성분들이 무질서 상태로 되돌아가는 해체 과정이 일어나는 원인인 엔트로피라는 우주의 법칙 때문입니다. 아이작 아시모프는 1956년 최후의 질문이라는 SF 소설에서 엔트로피 법칙을 의미심장한 소재로 사용했습니다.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2061년 어느 엔지니어가 엔트로피 법칙에 의하면 태양도 50억 년 후에 에너지가 소멸될 텐데 그 이후엔 어떤 방법으로 에너지를 구하여 인류의 생존을 이어갈지에 대해 슈퍼컴퓨터인 멀티백에게 물어봅니다. 한참을 계산한 멀티백은 자료 부족이라는 간단 명료한 답을 내립니다. 그리고 수천 년의 세월이 흐릅니다. 멀티백의 도움으로 초공간 도약 기술을 이루어낸 인류는 드디어 꿈에서나 그리던 대우주 항해 시대를 맞게 됩니다. 항성계에 속한 제2의 지구에 정착한 어느 가족이 어린 딸이 그 항성도 언젠가는 소멸한다는 사실을 알고 슬프게 아빠에게 묻습니다. 그래서 아빠는 인류가 수천 년 전에 멀티백에게 했던 질문을 다시 합니다.
한참을 연산하던 멀티백이 돌려준 대답은 또다시 자료가 부족하여 대답할 수 없습니다 였습니다. 그리고 다시 수천 년의 시간이 흐릅니다. 인류는 짧은 육신의 수명을 극한으로 눌린 불로장생의 시대를 맞이하게 됩니다. 수명이 무한대이니 인구수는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되고 항성에서 뽑아 쓰는 에너지도 한계에 다다르게 됩니다. 고심을 거듭하던 통합정부는 멀티백에게 엔트로피를 거스릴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태고적 질문을 합니다. 그러나 역시 이번에도 자료 부족이었습니다. 그리고 억겁의 세월이 흐릅니다. 인류는 거치장스럽고 나약하기만 한 육체를 버리고 오로지 정신만으로 존재할 수 있는 과학 수준에 도달하게 됩니다. 멀티백 또한 인간이 만든 단순한 하드웨어 형식을 벗어나 일종의 초월적 존재로서 우주와 인류를 연결하는 존재로까지 진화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다시 억겁의 세월이 흐릅니다. 우주에 남아있던 인류의 마지막 정신은 파편이 되어 멀티백의 자료 부족이라는 대답을 들으며 우주 속으로 사라지고 더 이상 우주에 생명은 없었습니다. 존재라는 단어 자체가 어떤 의미인지 희미해져 가고 더 이상 인류가 했던 최후의 질문, 엔트로피를 역전시킬 수 있는가에 대한 대답을 해줄 존재조차 알 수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최후의 질문이 있은 지 10조 년이 흘렀을까요? 무엇이라 이름할 수 없는 그 상태, 땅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았고 생물 하나 없이 텅 빈 공간 또는 혼돈만이 있게 되었습니다. 어둠이 깊은 바다를 덮고 있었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라. 창세기 1장 2절 3절 말씀입니다.
십자가 겸손으로 주의 빛을 비추게 하옵소서.